몇 개 살 수 있냐? 일단, 어? 그쵸, 그쵸. 어? 아, 안 된 거잖아, 이거. 아, 이런 식이구만. 밑에 거는 수없이 갈림. 오, 이건 귀여운데? 옷 갈 게 없어. 아, 요거 있다. 하나 갈아야지. 어! 됐다! 됐다, 됐다, 됐다! 얼마 안 썼어. 얼마 썼지, 나? 드디어 나도 전설 하나 갖는다. 오, 진짜. 너무 갖고 싶었어, 이 손뭉치.